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래교실계 최고의 권위자, 세상의 모든 노래를 정복하는 봉골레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아주 특별한 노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. 어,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시대 최고의 가수입니다. 이천삼 년 코리아 뮤직 어워드 올해 가수상, 올해 앨범상, 이천삼 년과 이천사 년 엠비씨 십 대 가수가요제 최고 인기 가수상, 제십구 회 골든 디스크상 대상, 이런 화려한 수상을 했지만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이력은 저 봉골레 제자라는 거죠. 자, 발라드의 여왕 이수영 씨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오랜만에 뵈요, 선생님.
<laughs> 너 목소리가 좀 변했다, 수영아.
아, 선생님 앞에라서 어릴 때 그 목소리로 해야 될 것만 같았어요.
어, 아니야, 편하게 해 오늘.
네, 안녕하세요. 이수영입니다.
어, 그래 그래.
반갑습니다.
우리 정말 오랜만에 만난다, 그치?
어, 선생님, 어, 선생님, 그동안 모, 머리가 굉장히 많이 쇠셨네요.
어, 그러니까 나 이제 많이 먹었잖아, 이제.
음.
나 육십 대야, 나 이제.
아우, 어, 육십 대 요즘에 그렇게 안 샜어?
어.
어, 아무튼요.
<laughs> 어, 우리가 가수 되고 한 번도 못 봤네.
예. 어, 제가 너무 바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처음 이렇게 선생님을 뵙게 됐네요.
그래. 어, 나 좀 섭섭했어요.
예. 선생님 죄송해요.
가수왕 되고 나서 연락도 없어가지고.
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선생님 가르쳐 준 거 정말 하나도 못 써먹었거든요.
어.
그래서 별로 감사함은 안 느껴지더라고요.
아, 왜 그럴까? 내가 아주 열심히 알려줬는데 참 이상하네.
음. <laughs> 네.
<laughs> 어.
<laughs>
<laughs> 아, 뭐 가르치면 안 됐다 하니까 나 좀 당황스럽네.
어.
그래서 자, 나 얼마나 열심히 가르쳤는데.
<laughs> 아, 네가 네 목소리 들어보세요. 이게 가르침이 될 것 같은가.
아니, 요
그 목소리로 니, 니, 안 되잖아. 발라드가 안 나와요. 예, 예.
아무튼 나 우리 수영이 좋아했는데 갑자기 오늘부터 좀, 좀 그렇다.
예, 응. 어, 그래.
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워볼 노래 어떤 노래 갖고 왔어요?
예. 아, 선생님이 사실 저에게 발라드를 안 가르쳐 주시고 맨날 댄스만 가르쳐 주셨잖아요.
그랬죠. 네.
예, 예. 그래서 발라드를 하면서 항상 속 안에 한이 품어져서 눈물로 흘러나왔어요.
맞아. 나 그 한이 보였어. 맨날 티비에서 볼 때.
어, 어, 그 다 선생님 때문에 쌓인 한인데 덕분에 발라드 가수로 굉장히 성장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던 수많은 좋은 곡들 중에 소찬휘 선배님의 tears.
어. 음. 음. 네네네. 아, 나 그곡 기억나지, 기억나지.
어, 예, 예, 예.
근데 얼마나 열심히 알려줬니, 그 노래.
어, 너무 열심히 알려주셔서 제가 온갖 예능에, 예, 써먹고 있어요.
음. 어. 그 원포인트 아직 기억하죠?
예, 예, 예.
자, 일단 포인트 들어보고 가겠습니다.
네.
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
자, 이 노래에서 one point 어떤 포인트죠?
어, 잔인한 여자라.
어,
여기를 잔인한 여자라 하면 안 된다 하셨습니다.
어,
잔인한, 잔인한 여자. 이렇게 아주 앙칼지게, 네, 그렇게 뽑아내라고 말씀하셨어요.
어. 맞아, 맞아, 맞아. 아주 잘 기억하고 있어요.
아우,
잔인한이 아니고 잔인한이다.
잔인한. 음.
어, 역시 내 수제자야. 어이, 잘했어. 자, 그럼 오늘 one point 살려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
뮤직 큐! 자, 봉골레와 함께하는 Sing Long Time No See. 오늘은 이 시대 최고의 가수 이수영 씨 모시고 함께합니다.
뭐 팔아요? <laughs> 네, 됐어요.
준비됐어요? 좋다! 가자!
오!
우! 우! 나 너무 좋다 오늘! 이수영이랑 어, 텐션! 자, 들어갑니다 이제. 사, 삼, 이, 일.
아무, 아니. 어, 선생님, 들어가는 거 안 알려주면 어떡해요?
어, 좋다.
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. 넌 그렇게 잊을 수는
자, 좋아요.
허!
없겠니?
서!
아, 깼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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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
허! 허! 허!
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.
이주, 이주!
그런 모습 쉽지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는 난 너를 알아.
어, 추임새 좋았어.
마음이
아파!
아파 아파 아파.
차라리 나를 미워해.
아, 뭐해 뭐해 뭐해.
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. 두 번 다시 나를 찾지 마.
세 번 다시! 찾지 마!
아, 찌마 찌마 찌마.
아파!
자, 오늘 one point.
One, two, 잔인한 여자라! 나를 욕하지는 마!
좋다.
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
잊지는 마.
잊지는 마!
좋아.
하! 하!
너는 내 안에 있어.
어, 초금. 오케이.
슬픔이 가기까지
영원히! 아우!
요! 하산해 이제 하산해. 청출어람이야 이제. 아우, 너무 잘한다.
나 너무 힘들어.
자, 좀만 더 힘내고.
어, 선생님이 나한테 배우는 것 같은데요?
자, 차라리 나를 미워해.
차라리 나를 미워해.
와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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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해.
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.
두 번 다시.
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.
세 번 다시.
음?
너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가져가 내게서 너의 사랑을. 모든 게 집착인 걸 너도
R 있잖아 지독했던 호
한 번 더 지독했던. 좋아.
지워버려.
좋아.
않을 거야.
아,
마지막 순간까지
사랑해.
와, 좋다.
와와와 소리를 소리야.
됐어. 우리 수영이, 너 노래 많이 늘었구나. 너 그새 또 늘었구나. 아주 좋았어 오늘 소찬휘 tears. 아이고 숨을 못 쉬겠네. 자,
선생님 많이 늙으셨다.
어, 아, 힘드네.
이 차 가야죠 이제.
아, 나 오늘 내 텐션으로는 지금 한 번 더 하고 싶어, 다른 거.
예. 나 어릴 적 꿈이랑 와를 같이 막 이렇게 하면서 이러고 해줘야 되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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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꺾기 좋다. 여전하네. 어, 좋아, 좋아.
네.
아무튼 우리 오늘 우리 애제자 이수영 씨 모시고 봉골레와 함께한 노래교실 함께했습니다.
네.
오늘 함께한 시간 어땠어요?
아, 저 너무너무 즐거웠고요.
네네.
제가 이십일 년간 발라드로 풀지 못한 한을 오늘 봉골레 선생님 앞에서 풀게 되어서 선생님은 역시 좋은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
여러분 많이 많이 배우세요.
아유, 내가 너무 뿌듯하다.
<laughs>
어. 내년 스승의 날 때 꼭 선물 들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해요.
네. 나 여기 안 있을 것 같은데. 안녕히 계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함께 해주신 나의 애제자 이수영 씨 감사드리고 조심히 가세요.
<laughs>
네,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 빠빠.
빠이빠이. 자, 이봉규 원 캐릭터로 변신!